음, 음.
자, 안녕하세요. BJ마우스입니다. 오늘 우메님하고 스파콘님 그리고 파이프리하고 예, 애드온 소개를 할 겁니다. 예, 오늘은 드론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드론이 뭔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검색해주세요. 검색하시거나 여기에서 보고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거구나 하고. 예, 원래 드론은 전쟁용은 아니고요. 예, 이거 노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건
카메라, 카메라.
자신의 취향을 예, 위해서 하는 건데, 잠시만요.
사진 좀, 사진.
아, 됐다. 자, 움직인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 키를 눌러서 공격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움직여서 나옵니다.
나노 드론.
이건 게리모드 메인 전쟁용 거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헉.
<laughs> 엄청 강력하네요. 예, 더 있는데, 예, 여기 나노 드론. 예, 나노 드론.
그냥 빨리 특이한 것만 보고 넘기, 넘깁시다.
와, 엄청 빠른다. 와, 엄청 빠르네요. 탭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낼 수 있습니다. 겁나 빠르죠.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 빠르네요. 예, 어쨌든 이건 드론 원이고요. 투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있는 거고요. 초소형 나노, 나노만 있네요. 뭐야, 얘 왜 이래? 됐다. 뭐지 이건 아르. 잠시만요. 후레쉬가 Y가 아니었나?
응? 응.
이건 뭘까요? 나이트 버전. 아, 나이트 버전. 어두운데 밝게 해주는 거네요. 어, 맞네, 맞네. 그럼 어두운 데로 가봅시다.
뭐해?
어두운 데로 가봅시다. 잠시만요. 브금 갑시다. 브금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
하지 말라고. 좀 내버려 둬. 진짜. 내버려 두라고.
뭐가?
응?
따다.
지랄이야.
따다. 그만 싸우라 했지 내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디로 가야 할까? 아우, 망했다.
새끼야.
아이고, 망했다. 망했네. 아이고. 뭐 그래도 재밌네요. 예. 아니, 요거는, 예, 이렇게, 예, 이거는 안 움직이죠? 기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충전을 해줘야겠죠? 그럼 여기 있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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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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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왜 이래. 음, 헤비, 무거운 거네요. 정말. 와. 와, 겁나 빠르다. 아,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이건 기름이
건드리지 말라고.
안 건드렸다고.
힘이 안 턴다면서 타고 있냐?
안 건드렸어.
예, 와서 불로 공격을 해.
아유, 천도 안 건드렸고.
죽어, 인간들아.
아, 뜨거.
죽어, 인간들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죽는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여러분, 여기가 초점이 있습니다. 무기는 이렇게 따로 보는 거고요. 카메라 초점입니다.
따끈따끈하다.
움직이는 건 이쪽으로 기준으로 하는 거고.
간다.
더블.
매디. 아, 아까웠어.
아, 이거 말고, 아유, 아니, 파이프라 하지마, 뭐해. 아, 헤비에서, 이거였나? 라이트가? 아니네. 있었는데, 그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멋져, 애들이.
아, 맞다. 제가 안 알려드린 거 있는데요. 메딕은 다른 사람이 뭐 치료해주는 걸로 아는데.
그래요? 안 되던데. 그럼 다 일로 해봅시다. 어, 그러네? 치료됨. 아, 이게 치료되는 거구나.
헐, 누가
음.
뭐야, 뭐야, 뭐야. 얘는 왜 공격을 하냐? 얘는 폭격이, 폭격하네. 폭격을 하네. 아, 얼마나 아프지 않았다.
아, 약갔어. 얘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초점. 아, 진짜, 고정을 시켜버리다.
잠시만요.
예, 이런 게 있고요. 이 서포트는 물건을 들고 하, 다닐 수 있... 아, 이거구나.
괜찮았다.
기름.
얘도 기름이 있어야 되네요. 자동으로 충전해준다면서.
<clears throat> 이거랑, 자,
기름 없는 거 한번 해봐요.
자, 네, 잠시만요. 이거, 이거 말고 이거. 아, 진짜.
갑자기 사라지.
폭발시켰어요.
얘는 어쨌든.
기름 없는 거. 이게 기름 없는 겁니다.
근데 왜 안 되죠?
이게 일단은, 잠시만요.
안 되는데?
뭐요? 만만히. 난, 만에, 난, 만에.
아! 아이고, 아. 여건가? 여거, 여기 충전이 되는 건가요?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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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하지 말라고, 파이팅이나.
어, 되는데요?
말을 진짜 더럽게 안 들어요, 이 쌍놈의 새끼가.
되는데요? 노라고. 진짜.
아이고.
되는데요? 해보세요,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한번 해보세요. 뭐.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저, 이거는,
아, 한 번 누르면 되네. 꾹 누르고 있었더니 안 되는 거구나.
이,
예, 뭐, 어쨌든. 이걸로 드론을 해킹할 수도 있고요.
어, 죄송합니다.
예.
예, 이렇게 큰 것도 있네요. 헤비에 있나?
아니요, 그 맨 아래 메딕 있는 거요.
여기 있네요.
그것도 충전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무기 가시면요, 드론이
아, 그래요?
세 개 정도 있어요. 무기에도.
아, 그러네요. 드론 툴.
맨 아래는 기름, 기름 채우는 거.
드론 드론.
그리고 위에 거는, 위에 거부터는 잘 모르겠는데, 위에 거는 뭔가를 알아내는 것 같더라고요. 뭐, 이름을 알아내거나 그런 거?
아! 내 거에 내가 죽었다. 뭐 어쨌든, 예, 이런 게 있고요. 더 알아봅시다.
다음은 콤바인.
어, 손, 손수 직접 넣을 수 있네. 이걸로 애드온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콤바인.
바이.
바이.